오십구 번 유리함수 y는 x 더하기 삼분의 a 빼기 이의 그래프가 모든 사분면을 지나기 위해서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다. 자, 모든 사분면을 지나려면 우선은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야 되겠다. 그래프를 그려보면 x 절편, 아니, x, x축으로 점근선, x 점근선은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마이너스 삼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을 점근선으로 할 거고, 그 다음에 y 점근선은 마이너스 이. 여기 마이너스 이가 y축 점근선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그래프가 모든 사분면을 지나도록 해야 된대. 모든 사분면. 자, 모든 사분면을 지나려면 우선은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면 어, 절대 일 사분면은 지날 수가 없어. 이렇게 이렇게 지나면. 어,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됩니다. 그럼 우선 a가 양수라는 것은 알겠고, 어, 일 사분면 이쪽이랑 이쪽을 지나는 유리함수 그래프는 이 a 값이 양수가 돼야 되고, 자, 그 다음 그래프를 그렸을 때 모든 사분면을 지나려면 이런 식으로 어, 여기 삼 사분면은 왼쪽에 있는 이 그래프가 어, 알아서 지나기 때문에 어, 이 그래프를 어떻게 일 사분면, 이 사분면, 그 다음에 사 사분면을 지나도록 해야 되는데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은 가만히 놔둬도 어떻게 그리든 다 지납니다. 그래서 일 사분면을 지나도록 해야 된다. 자, 그러면 일 사분면이 지나도록 하려면 만약에 이렇게 원점을 지나버리면 안 되고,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원점보다 조금 위에서 y절편을 가져야 될 거다. 그래서 y절편 영을 대입했을 때 삼 엑스에다가 영을 대입했을 때 삼분의 a 마이너스 이가 이 값이 영이 되면 안 됩니다. 원점을 지난 것은 일 사분면을 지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영보다 커야 된다. 양변에 삼을 곱해버리면 a 마이너스 육이니까 a는 육보다 크면 되겠다.